Hi, nice to meet you. I'm fine, thank you. And you? 현재 시각은 열 시 이 분입니다. 오늘 여덟 시 사 분쯤에 일어나서 준비하고 잠도 깨고 카페인도 먹고 지금 격투기 하러 팀매드 수영점 강경호짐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 그럼 가서 제가 격투기를 어, 유산소가 하기 싫은데 해야 되니까 격투기를 등록했습니다. 저한테 피티를 삼 년째 받고 있는 회원님이 강경호짐 오픈할 때부터 다녔는데 저보고 자꾸 이제 가자고 가자고 막 꼬시셔가지고 오늘이 금요일이고 수요일부터 갔었거든요. 어, 회원님 만나서 강경호짐으로 가고 있습니다. 나오실래요 한번?
전 상관없죠. 예.
스파링 세게충이십니다. <laughs> 졸라 세게 합니다.
진짜 반성해야 할 부분.
<laughs>
<laughs> 네, 그러고 나서 집에 가서 진짜 몇 시간 동안 반성했다. 아, 왜 그랬지? 왜 그랬지?
스파링을 본인이 세게 하는지를 몰라가지고 저한테 한번 봐달라더라고요.
이쪽으로.
자기가 본인이 스파링 세게충인지 아닌지.
바로 일 라운드 만에 판단. <laughs>
한 라운드 만에 판단 완료. 세게충 백 퍼센트. 어, 킥복싱 데이인데 삼 분 이 라운드하고 그만해, 그만해야겠습니다. 인상이 어떤데?
첫인상 좀 운동 잘하고 엄청 멋있는 형 같아요.
맞지? 확실하지?
예, 확실하죠.
무섭게 생기지 않았지?
아, 되게 좀,
착하게 생겼지?
네.
고맙디.
네.
아, 반갑습니다. 강경호입니다. 강준씨 지금 운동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팀매드 수영점입니다.
네, 응원 많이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이제 팀매드 격투기를 마치고 바로 승현씨 피티하러 갑니다. <laughs> 아니, 격투기 두 시간 하고 피티 한 시간 하고 축구하러 간답니다. 이거는 대단하신 일인데. 오. 현재 시각은 열두 시 한 이십 분 됐습니다. 제가 프리랜서 트레이너로 일하고 있는 보다 피트니스에 도착해서 프로틴 두 개 먹고 수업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아침에 한 여덟 시 반에 프로틴 두 개 먹고, 지금 프로틴 두 개 먹고, 열두 시 반 수업, 한 시 반 수업, 이렇게 일단 예정입니다.
현재 시각은 한 시 사십, 몇 시고 지금? 두 시 사십칠 분입니다. 어, 열두 시 반, 한 시 반 수업이 끝나고, 어, 이제 태닝을 갈 겁니다. 간단하게 편의점에서 닭가슴살을 좀 사먹고 태닝을 하러 갈 겁니다. 편의점에서 닭가슴살 두 개 사 먹으려고 하다가 먹기 싫어가지고 또 프로틴으로 때울 겁니다. 오늘 아침에 여덟 시 반에 프로틴 요거 두 개, 아까 낮에 열두 시 반에 이거 두 개, 지금 세 시 이거 두 개. 완전 개판인데. 아마 한 방 흘리네 이거. 헤라클레스. 음, 태닝. 네, 안녕하세요. 어... 아이고, 오후 네 시네요. 오늘 저녁은 수업이 없고 영상 편집을 하러 갈 겁니다. 현재 시간은 지금 아홉 시 이십 분입니다. 한 네 시인가? 집에 와가지고 지금까지 영상 편집을 했습니다. 우선 밥을 먹고 강아지 산책을 가야 하는데, 체리야, 키위야, 아빠가 오늘 조금 힘든데 오늘 하루 산책을 하루 쉬어도 되겠나?
개안나. 대신 간식 두 배로 줄게. 아, 더 고맙대. 그래 하자. 오케이. 이제 그 체리랑 키위랑은 산책 내일 가기로 협상이 됐습니다. 음. 대신 간식 두 개, 두 개 주는, 두 배로 주는 걸로 해가지고 쇼부 쳤습니다. 근데 제가 닭가슴살을 삼, 삼십 팩인가 시키는데 상해가지고 신맛이 존나 나대요. 그래가 지금은 닭다리살을 물라고요. 가만히 있어 보이소. 어, 오케이. 닭다리살 세 개. 밥은 안 먹습니다. 닭다리살에 지방이 많으니까 당도 좀 들어가 있고. 한번 먹어볼까? 음, 확실히 닭가슴살보단 잘 넘어가네. 음, 맛은 있네, 맛은 있어. 아, 오늘 아침에 프로틴 두 팩, 점심에 프로틴 두 팩, 운동 끝나고 프로틴, 운동 안 했구나 오늘. 그 수업 끝나고 프로틴 두 팩. 지금까지 영상 편집하다가 닭가슴, 닭다리살 세 팩. 생각해보니 이번 주 웨이트, 이번 주 웨이트 화요일날 한 번 했네. 지난주는 토요일날 한 번 했고, 지지난주도 두 번 했는데. 예전에는 그 운동에 대한 강박 이런 게 굉장히 심했는데, 그거를 좀 내려놓으면, 내려놓으면서 더 저는 몸이 좀 더 발전하는 것 같아요. 제가 어제 하다가 이런 뭐고 뾰루지 강박에서, 이런 강박에서 벗어나게 됐냐면, 제가 김성환 형님한테 디엠 보내가지고 제 얘기를 좀 했습니다. 실례지만 실례를 무릅쓰고. 그러니까 그 한 이 년 전인데 다 내려놓고 두 달을 쉬어봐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두 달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생각나면 유산소 한 이십 분 그러고 웨이트를 완전히 쉬어봤거든요. 그 뒤로는 쉬는 게 아무것도 아니대요. 저는 오히려 일주일에 한 세 번은 쉬어야지 몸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인자약이라서. 여러분들도 그런 강박 가지지 마세요. 근육 이거 뭐 별거라고, 응? 몸 좋은 사람 동경하지도 마시고, 웬만하면 몸 좋은 게 뭐라고, 응? 남자의 본능이지. 그래. 강함의 상징, 응? 외형적으로, 응? 강해 보이려고. 남자의 본능이지. 맞아. 멋있어. 뭐야, 탈룰라야 뭐야. 사실은 지금 영상 편집할 게 한, 한 네다섯 개 밀리있나? 아, 뾰루지 개거슬리네. <clears throat> 그 원래 편집자를 좀 쓰다가 지금 제가 하고 있거든요. 근데 막상 편집할 시간이 별로 없네. 제가 이천, 이천십구 년도인가? 캐나다 가기 전에 영상 편집 학원을 다녔거든. 요. 그래서 영상 편집을 할 줄 알아요. 근데 요새는 또 더 쉽대. 뭐 어플도 많고. 그래서 저는 어플 세 가지, 네 가지 씁니다. 영상 편집. 그때그때 하고 싶은 걸로 골랐습니다. 안물. 영상 편집 비용도 요새 상당히 비싸고, 응? 집인데 웃동은 벗고 있으면서 헤어밴드는 왜 하노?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는 노출을 좋아하지 않아요. 근데 영상 찍는다고 일부러 벗은 거고, 대가리는 요새 탈모가 와가, 와가, 와가지고, 아, 남들은 티 안 난다던데 내는 못 참겠는데.
아, 그럼 이제 강아지들 밥 주고 오늘은 산책 안 가기로 쇼 붙였으니까 영상 편집 마무리하고 뭐하지? 씨. 자야지. 그래. 아, 수면제, 내 수면제 보여줄까요? 이 보이시죠? 자기 전 수면제. 이것도 줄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제가 불면증이, 저는 소원이 있어. 낮잠 자는 거. 낮잠 자본 적이 없어요. 거의 기억이. 그리고 이래 휴대폰 보다가 이래 이래 잠드는 거. 아, 그거 진짜 소원이다. 하루에 한 네 시간씩 자고 일 존나 해가지고 피곤하게 만들어 봤는데, 그래도 뭐냐, 다 들리는 잠 있잖아요. 막 들리는 잠, 어? 에어컨 돌아가는 소리 이런 거 막, 어? 그런 잠만 자가지고, 씨. 아, 저는 수면 점수 못 삽니다. 삶의 질이 달라져요. 이거 끝까지 거슬리고 그러면 잘 자요.